자, 오늘 관계 속에 있는 사명, 관계 속에 있는 사명이라는 제목 가지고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으로부터 세례받는 이 이야기, 이 마태복음뿐만 아니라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에도 똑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세례받으시는 이야기가 어떤 중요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 중요성을 몇 가지 얘기하면 어떤 분들은 이 세례 받으신 이 사건이 어떻게 보면 예수님의 공생애 시작을 알리는 어떤 표적과도 같은 사건이다. 그런 차원에서 이 사건이 참 중요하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동시에 또 이 세례 받으신 후에 하늘이 열렸습니다. 다른 복음서는 하늘이 갈렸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데, 하늘이 열리고 하늘이 갈린 다음에 하늘로부터 음성이 들리지 않습니까? 이는 내 사랑한 아들이고 내가 기뻐하는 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걸 보고서 또 이것이 공식적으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또 구세주 되심이 선포되는 장면이다. 그래서 이 세례 받으시는 이야기가 그래서 중요하다 이렇게 또 해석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근데 이 이야기 가지는 어떤 가장 큰 중요성, 가장 큰 의미라고 하면 아무래도 먼저 이 물로 세례받는 것의 의미를 알 필요가 있는데요. 그걸 알아야 이 이야기가 갖고 있는 가장 큰 의미, 중요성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물로 세례받는다는 것이 뭘 의미합니까? 물로 세례받는다는 것은 아무래도 죄의 씻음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죄의 씻음의 의미. 자, 그런데 물로 세례받는 것이 죄의 씻음의 의미를 담고 있다면 좀 이상해집니다. 왜냐하면 아시다시피 예수님은 죄가 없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은 세례를 받으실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도 물로 왜 세례를 받으셨나? 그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뭔가 하면 예수님께서 자신을 인간과 동일시 하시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리에서 사람의 자리로 내려오셨기 때문에, 그 과정에 필요하기 때문에 세례를 받으셨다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뭡니까? 당연히 저와 여러분의 죄를 사하시고 구원시키기 위함이 오신 목적이죠. 그런데 그러기 위해선 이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처럼 죄인 되셔야 됐습니다. 예수님이 죄인 되어야 했다는 말이 좀 어폐가 있지만 정확히 말하면 우리는 이거를 어떻게 얘기합니까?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죄를 대신해서 지실 필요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 죄를 친히 지신다는 이 말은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그 의로우심, 그 의로우심이 완성되기 위한 첫 걸음으로 볼 수가 있는데, 그걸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서 어떻게 말씀하시나 하니까 세례 요한에게 15절에서 이런 말씀하십니다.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죄의 삯은 사망 아닙니까? 하나님의 법칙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인데요. 그 의로움을 이루기 위해서는요, 반드시 반드시 누군가 죽어야 됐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죽을 수 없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죽어도 그 제사, 그 죽음은 무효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죄 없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가지고 죽게 하셨는데, 바로 그 일을 위해서 이 세례받는 이 과정이 필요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의를 이루기 위함이다. 이 말이 바로 그 뜻인데요. 자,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물 세례 받으시는 것은 저와 여러분을 건지시기 위한 하나님의 자기 포기, 하나님의 자기 비하, 혹은 하나님이 낮은 자리로 친히 내려오심의 의미로 볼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 이 사실을 어떻게 빌립보서 2장에서 말을 하는가 하면요, 이런 말씀을 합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했다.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서 죽으심이라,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하나님의 완전 자기 포기, 완전 자기 비하, 그리고 높음에서 낮아지심, 그 자리로 내려오신 그 의미라는 것입니다. 목적은 하나죠. 우리를 건지시기 위해서. 여러분, 하나님의 자기 비하, 자기 포기, 이 성육신, 이게 과연 무엇을 보여줍니까? 반드시 살리고 반드시 건질 대상이 있는데, 반드시 살리고 반드시 건질 대상과 같아지는 그 낮아짐이 없이는 그 대상을 살릴 수 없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요, 여러분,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의 죄를 친히 대신 지시고 죽으셔서 우리 죄가 사해지기 위해서는 반드시 두 가지 조건들이 성립이 되어야 합니다. 첫 번째 조건은 그 죽어지는 제물이 흠이 없고 정결한, 다시 말해서 죄 없는 제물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 첫 번째 조건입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요, 우리가 십자가에서 100번 1000번 죽어줘도 그 제사는 무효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는 죄를 가진 채 태어나고요, 여전히 죄를 짓고요, 그래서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사함받거나 죄를 사할 능력이 전혀 없는 것이죠. 죄 사함 받으려면 죄 없는, 다시 말해서 흠없는 제물이 제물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은 자격 미달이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성인, 군자, 성자라고 불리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모든 사람들은 죄를 갖고 태어납니다. 모든 사람은 죄입니다. 허망한 생각뿐이고요, 허탈한 것뿐이고 영원한 것에 마음을 두지 않는 다 죄인들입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다는 것이 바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흠이 있는 제물이 제물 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 없으신 주님이, 죄가 없으신 주님이 바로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죽으셨기 때문에, 제물 되셨기 때문에 주님의 십자가에서의 우리를 위한 그 죽으심은 영원히 유효한 제사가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두 번째 조건은요, 두 번째 조건은 우리 죄가 제물로 옮겨져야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요즘 성경 읽기 하시는 분 아시겠지만 구약에서 그 제사 드리는 그 광경을 보시면 제물을 가지고 온 그 사람이 그 제물로 드려지는 그 짐승의 몸에 손을 얹습니다. 그 말이 뭐겠습니까? 자기 죄가 지금 이 제물될 짐승에게 죄가 지금 옮겨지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께서 세례를 통해서 사람과 같아지는 것, 즉 사람의 자리로 내려오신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 이것은 바로 우리 죄를 친히 지신다는 의미가 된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온전한 제사, 우리 죄를 친히 사해 주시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두 가지 조건인데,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건지시기 위해서 바로 이런 과정 하나하나를 다 밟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딱 하나가 있습니다. 이러지 않으셨다면 요구하지 않으실 건데, 이러셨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에게 요구하시는 것 하나가 있는데, 오늘 바로 그걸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오래전에 그 중고등부 학생들 수련회 가서 한창 이렇게 많이 했던, 또 유행했던 그런 수련회 프로그램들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그게 뭔가 하면요, 수련회 첫째 날 마지막 날 밤에 그 말씀 전하시는 분이 예수님께서 십자가 달려 돌아가신 이야기를 들려주고 난 다음에 그 설교 말미에 그 설교자가 학생들한테 그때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았던 인물이 지금 저 방에 침대 위에 누워있다.
각자 한 명씩 들어가서 이불을 들쳐가지고 그 사람이 누군지 한번 확인해 보거라. 물론 그 이불과 베개 사이에는요, 큰 거울이 놓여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확인하러 들어간 학생들이 이불을 딱 들추는 순간에 그 거울에 뭐가 뜨겠습니까? 자기 얼굴이 뜨죠. 그러니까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은 어느 누구도 아니라 바로 너다. 바로 나다. 이 메시지를 주기 위한 어떤 그런 프로그램, 수련회 프로그램이 굉장히 유행한 적이 있습니다. 제가 그 꼬맹이들을 섬길 때요, 여름에 여름 성경학교 대신에 여름 성경 캠프를 데리고 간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내에서 하는 그 여름 성경학교를 야외에 나가가지고 몇 박 며칠 동안 그 여름 성경 캠프식으로 진행하는 것인데요. 하루 한 번은 그 프로그램이 떠올라가지고 한번 그걸 해보기로 했습니다. 야, 이거 잘하면 참 대박 나겠다. 이런 확신을 가지고 진행을 했는데요. 똑같이 아이들한테 예수님의 십자가 돌아가신 사건 이야기를, 메시지를 들려주고 난 다음에 그 당시 산에 위치해 있었던 미국 교회를 빌려서 했기 때문에 그 1층이 본당이고 2층이 뭐 클래스룸입니다. 그래서 메시지 이후에 얘들아, 이제 2층으로 올라가서 어느 방에 가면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그 당사자가 그 침대에 이불 덮고 누워있다. 가서 한 명씩 들어가서 확인해 보거라. 이렇게 하고 저는 2층으로 올라갔습니다. 그 내심, 아이들이 뭐 은혜를 받고 펑펑 울고 회개하고 막 뭐 어떤 막 그런 그림을 막 상상하면서 그 아이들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기다리다 보니까요, 가만히 들어보니까 1층에서 뭐 웅성웅성 수근수근 뭐 이상한 소리만 들립니다. 뭔가 가만히 귀 기울여 보니까 그 애들 중에 한 명이 무서워서 울고 있습니다. 애들 중에 한 명이 그 당시 십자가 못 박았던 사람이 누워있다는 말은 뭐겠습니까? 시체가 누워있는 거 아닙니까? 시체가 누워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거 보기 무서워서 막 울기 시작합니다. 교사분들은 제가 부탁한 게 있어가지고서 그런 애를 그래도 끌고 올라옵니다. 질질 끌고 올라오는데 애가 그 방문 앞에서는요, 들어가지 않으려고 온갖 발버둥을 칩니다. 그래도 마음속에는 야, 그래도 은혜 받을 거다 해가지고 그 손목을 잡고 제가 막 완강하게 저항하는 애를 그냥 붙잡고 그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침대 앞에 딱 세워놓고 제가 이불을 확 들추니까 그랬더니 애가 막 비명을 지르면서요. 비명을 지르면서 그 바닥에 그냥 풀썩 주저앉습니다. 막 거울에 자기 얼굴이 비치는 이건 뭐 안중에도 없고요. 뭐가 있는지 눈에 들어오겠습니까?
그냥 하염없이 그렇게 울고 있었던 장면이 기억납니다. 그날 이 대박 날 거라는 그 프로그램 그렇게 끝이 났습니다. 그 선생님들 눈초리가 얼마나 무섭던지 한동안 이 교회에 신목사가 애들 여름 성경 캠프 데려가서 애 하나 잡았다 이런 막 흉흉한 소문이 교회에 돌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때 제가 배웠고 느꼈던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다 내 생각 같을 수가 없구나. 다 내 마음 같을 수가 없구나. 그거 하나 배웠습니다. 아무리 좋은 프로그램, 아무리 좋은 거라고 할지라도 그걸 받아들일 준비가 안 된 상태라면은 다 내 마음 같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각자가 다 다른 가치관, 경험, 또 그 경험이 쌓여지고 그 경험을 통해 형성된 어떤 기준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다 다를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다 내 마음 같을 수 없고 내 생각과 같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거 하나 아셔야 합니다. 다 내 마음 같을 수 없다. 다 내 생각과 같을 수 없다. 이거를 놓치기 시작할 때 관계의 어려움이 생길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다 내 마음 같을 수 없고 다 내 생각 같을 수 없다. 이걸 놓치기 시작하면요, 항상 관계의 어려움이 찾아오기 시작합니다. 성도분들 중에는요, 아이고 신목사님 설교 은혜 참 많이 받았습니다, 이렇게 말하시는 분은 정말 가뭄에 콩 나듯이 만납니다. 간혹 있습니다. 간혹 저희 교회에 간혹 있는데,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런 관계, 신목사님 설교 너무 참 은혜로 좋습니다, 이렇게 하신 분과 만일에 저하고 정말 사소한 일 때문에 그 관계가 틀어졌다 그러면요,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말씀은 똑같은데 그 사이 그 관계가 틀어지는 동시에 어떻게 됩니까? 신목사 설교 참 더럽게 못한다, 이렇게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도 관계의 문제만큼은 뛰어넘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참 슬픈 현실이죠. 이 자리에 나는 누구하고 참 마음이 맞아, 죽이 맞아, 참 너무 친해, 이런 분이 계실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방심하시면 안 됩니다. 서로 안 맞는 게 아직 드러나지 않았거나 드러났더라도 아직 크게 부딪힐 만한 상황과 맞물리지 않아서 괜찮은 것이지, 사실은 사람과 사람 사이 관계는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 같은 것입니다.
예수 믿는 게 고달파진다, 예수 믿는 게 참 힘들다, 이렇게 생각하게 만드는 것은 건강이나 물질의 문제 혹은 이 속썩이는 자녀들 문제, 이런 것들이 아닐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런 상황들은 오히려 예수를 더 붙잡게 만들고 예수를 더 찾게 만드는 상황일 뿐이지, 사실은 예수를 믿는 게 참 힘들다, 말씀에 귀를 기울이기 참 힘들다, 이런 문제들은 절대적으로 불편한 관계에서 오는 절망과 분노와 상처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문제가 아니라 성도와 혹은 사람들과의 관계 문제 때문에 예수 믿는 믿음이 희미해지거나 기쁨도 없거나 심한 경우엔 그 믿음조차도 내려놓게 되는 경우를 종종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전엔 교회 참 열심히 다녔는데 지금은 교회 안 나간 지 꽤 됐다, 이렇게 말씀하는 분들 한번 곰곰이 한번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10중 8구 사람과의 관계 문제나 교회나 교인들의 그릇된 모습으로 인한 어떤 상처와 실망, 분노, 이런 것들이 주된 이유들입니다. 제가 오래전에 참 연세 많으신 어떤 권사님한테 들은 얘기 아직까지 잊혀지지가 않는데요. 그 권사님이 연세가 굉장히 많으셨습니다. 근데 제가 그 교회를 섬길 때, 심방 갔을 때요, 이 권사님이 이런 말씀하십니다. 목사님, 제 나이로 보건대 아마 목사님은 제가 모시고 제가 섬기는 목사님 마지막이 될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제 장례식은 목사님이 해주셔야 합니다. 이런 말씀하신 적이 있는데요. 참 얼마나 가슴이 좀 뜨거워집니까? 참 먹먹해지기도 하고. 근데 그 권사님 아드님이 교회와 관계가 안 좋아지다 보니까요, 나중에 권사님은 제 전화도 받지는 않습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요, 우리를 정말 힘들게 만드는 것은 대부분 관계 문제들입니다. 대부분 관계 문제들입니다. 다 내 마음 같지 않기 때문입니다. 다 내 생각 같지 않기 때문입니다. 왜 이런 얘기를 드리냐 하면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만나게 하신 것, 특별히 같은 교회를 섬기게 하신 것, 이 이유가 무엇인가, 이 목적이 무엇인가, 이걸 한번 우리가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되기 때문입니다. 저는 그 해답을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친히 인간 대신, 친히 사람 대신, 친히 죄를 지시기 위해서 낮은 자리로 임하셨던 그 모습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사건, 다시 말해 물로 세례받으시는 사건, 이 사건을 통해서 그 해답을 찾을 수 있다고 봅니다.
두 가지 이유 때문인데요. 첫 번째는 하나님의 성육신은 여러분 각자가 상대방의 입장과 상대방의 자리로 옮겨가는 것으로 현실에서 경험되어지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요, 하나님께서 성육신 하심을 통해서 죄인들을 건지신 것처럼 여러분들이 상대방의 자리로 옮겨가는 그 자리에는 반드시 생명과 회복이 동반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이걸 기대하시기 때문에, 이걸 기대하셔서 저와 여러분에게 수많은 만남과 관계와 교제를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다 내 마음 같지 않고 다 내 생각 같지 않다고 해서 되지도 않는 다 내 마음 같게 만드는 그 시도를 이제 멈추시고, 하나님의 자기 포기와 하나님의 자기 비하와 내가 저 사람 되는 그 성육신을 이제는 따라해 보셔야 합니다. 거기에는 반드시 새로운 생명과 회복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거를 참 잘 적용했던 인물들이 성경에 참 많이 나오는데요. 대표적인 인물들 중에 한 명이 바로 여러분 잘 아시는 사도 바울입니다. 이 사람이 고린도전서 9장에서 이런 고백을 한 적이 있습니다. 화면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19절부터 23절까지인데요. 이 말이 뭔지 한번 잘 곱씹어 보시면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유대인들에게 내가 유대인과 같이 된 것은 유대인들을 얻고자 함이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는 내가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나 율법 아래에 있는 자같이 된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율법 없는 자에게는 내가 하나님께는 율법 없는 자가 아니요 도리어 그리스도의 율법 아래에 있는 자이니 율법 없는 자와 같이 된 것은 율법 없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라. 약한 자들에게 내가 약한 자와 같이 된 것은 약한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내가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이 된 것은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함이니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은 주님 때문에 참고 주님 때문에 품어서 회복하고 살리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걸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가정에선 가족을 주시고요, 직장이나 생업의 현장에서는 동료나 손님들을 붙여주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같이 어울리고 있는 이 교회는 성도라고 불려지는 많은 관계와 교제들을 허락해 주십니다. 그런데 왜 이런 만남과 왜 이런 관계를 허락하셨다고 생각하십니까?
이 질문을 주님께서 세례받으신 이 사건과 방금 같이 읽으셨던 사도 바울의 그 고백에 대입해 보면은 답은 딱 하나 나옵니다. 바로 상대방을 예수 안에서 얻기 위함입니다. 내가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이 된 것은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함이니, 바로 이 이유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모두는요, 이 사명을 가진 채 만나는 관계라는 것을 여러분 인정하시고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냥 이민 생활에 외롭고 힘든 그것을 달래고 위로받기 위해서 교회 나오고 교회 나와서 만나고 교제하는 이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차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거는 특별히 뭐 교회가 아니더라도 어디 가서도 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근데 교회는 달라야 되지 않겠냐는 것입니다. 내가 저 사람 되고 저 사람이 내가 되는 그 사명, 이걸 감당해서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예수 안에 머물게 만들고 예수 안에서 회복하게 만들고 예수 안에서 건짐받기 위한 그 목적을 다 갖고 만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명을 내가 품었고 이런 목적을 위해서 내가 오늘 저 사람과 교제한다, 저 사람과 만난다, 생각이 이렇게 전환되어야 합니다. 그냥 만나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사명을 다 품고서 나와야 된다는, 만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어떤 목적과 어떤 이유를 가슴에 오랫동안 품은 채 접근하는 사람은요, 감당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칼을 갈고 나오는데 누가 감당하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사람은 상처도 안 받습니다. 애시당초 품고 있는 사명에만 집중하고 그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열심히 다름질하는데 무슨 상처를 받겠습니까? 오래전에, 아주 오래전에 교회 밥 먹고 싶어가지고 그 이유 딱 하나, 그 목적 딱 하나 가지고 교회 나오는 청년이 있었습니다. 이 청년 믿음도 없습니다. 예수 안 믿습니다. 그런데 오로지 그 한 목적, 그 사명, 그 밥 얻어먹기 위해서 교회 나옵니다. 그러니까 뭐 한 주 동안 이 교회 나와 밥 먹는 거 그게 뭐 기다려지니까요. 그 긴 예배 시간도 다 견딥니다. 뭐 다 아니까 별로 환영받지 못하고 그냥 무시받는 그런 분위기임에도 불구하고 그 눈초리, 그 분위기 다 견딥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 사명을, 목적을 품고 덤벼드는 사람, 그 눈앞에는요, 아무리 바람이 불어도 크게 영향받지 않습니다. 크게 연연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 자리에 나올 때마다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누군가를 건지시고, 나를 통해서 누군가를 회복시키시고, 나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어떤 다리 역할을 기대하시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을 많은 관계와 교제 가운데 던져 놓으십니다. 이 마인드를 가지고 나오셔야 합니다. 그냥 세상 사람들 어떤 단체, 어떤 모임 찾아가는 그 정도 수준이 아니라, 아, 이 사명을 내게 부어주시기 때문에 이 자리로 불러주시고 사람들과 대화 나누게 하고 만나게 하시고 교제하게 하시는구나. 이 차원으로 바뀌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교회와 가정과 생업의 현장에서 갖게 되는 여러 만남들, 여러 관계들은요, 이 사명을 잘 감당하려는 만남과 관계로 이제부터 보셔야 합니다. 나를 통해 상대방이 예수 안에서 얻어지고 살려지고 회복되는 바로 그 사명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주님께서 사람 되신 것처럼 서로 상대방이 돼 주셔야 합니다. 그럴 때 여러분과 여러분 가정과 교회가 하나님의 성육신 사건을 이 지상에서 풀어낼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진 성도들이 모인 가정과 교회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한가? 관계의 회복과 용서와 화목함과 화평의 회복 없이는 그런 개인, 그런 가정, 그런 교회, 섬김과 제사를 하나님이 절대 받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나는 열심히 예배 드린다고 드리는데 이 문제 해결 없이는 하나님이 열납하시는 예배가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제 말이 아닙니다. 성경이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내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려라. 예수님 말씀이죠. 말씀 맺겠는데요. 바라기는 예수 안에서 한 생명을 살리고 한 생명을 얻고 그 생명을 회복시키고 예수께로 돌이키게 만드는 그 관계와 교제를 늘 세워가시고 이 사명을 하나하나씩 잘 감당하는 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잘 감당하셔서 우리에게 어떤 직분을 주셨습니까? 화목케 하는 직분을 주셨다라고 성경은 증거합니다. 화목케 하는 직분을 맡기신 그 주님을 여러분 일상 속에서 늘 높여드리고 또 주님의 주님 되심을 드러내고 증거할 수 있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